안녕하세요. 레스팅문 클럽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이패드랑 같이 사용하고 있는 이 애플펜슬 펜촉의 필기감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제품들로 튜닝 같은 거를 하고 있었는데요. 한번 튜닝을 이것저것 해본 결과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일 처음에 사용을 해본 거는 마스킹 테이프예요. 마스킹 테이프가 저는 처음에 집에 많이 있기도 하고 얘가 종이거든요. 종이이기 때문에 지금 보호 필름을 붙인 게 약간 종이 느낌이 나는데 얘도 종이 느낌이면 느낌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써봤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목공용 풀. 목공용 풀도 잘 모양을 만든 다음에 몇 시간 정도 굳혀서 써봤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더 좋을까 싶어서 써본 게 글루건. 글루건은 얘를 뜨겁게 녹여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녹은 액체가 나오면 살짝 식혔다가 조금만 떠서 모양을 잡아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써본 거는 이거 케미꽃이. 케미꼬지도 찾기 힘들었는데 집 근처 낚시용품점을 찾고 찾아서 지금 이렇게 두 가지를 써서 한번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서 올라와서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본 다이소 아쿠아밴드예요. 이 제품으로 쓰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눈에 보이는 아쿠아밴드 가지고 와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우선 제가 정리한 내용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미끄러움이 덜한 정도를 한번 표시를 해봤어요. 지금 이 간격이 좁다는 거는 차이가 그 정도라는 거고 이만큼 차이가 많이 난다고 제가 어느 정도 모양으로 표시를 해봤는데 한번 볼게요. 기본 이 그냥 펜촉은 굉장히 미끌미끌해요. 제가 지금 보호 필름을 붙여놨는데도 미끄러운 게 느껴질 정도로 그림 그리는데 좀 방해될 정도로 미끄러웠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좋았던 게 아쿠아밴드. 아쿠아밴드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10개 잎, 모양이 이 두 가지로 10개 잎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뒤에는 종이로 되어 있고 앞쪽은 비닐로 되어 있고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안쪽에 이 밴드 패드 나머지 부분을 저희가 사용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밴드는 진짜 얇아요. 진짜 얇고 살 느낌처럼 보들보들한 느낌인데 그 위에 반딱반딱한 보호 비닐이랑 종이가 붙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 같이 잘라서 펜 쪽에 붙여야 되는데 얘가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저는 그냥 얇게 잘라서 돌돌 말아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를 잘 띄어서 가운데에 있는 그 얇은 거 하나만 남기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떼고 지금 이렇게 보호필름 얇은 걸 하나 떼어냈어요. 그리고 여기에 붙어 있었네요. 여기에 완전 얇게 끈적이 마냥 얇게 붙어 있거든요. 얘를 찾아서 잘 띄워주셔야 돼요. 제대로 한번 붙여봤는데 아무래도 혼자서 집중해서 한 것보다는 조금 지저분하게 됐긴 했어요. 그래도 한번 프로크리에이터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소리는 거의 안 나는데 완전 미끄럽지 않은 건 아니에요. 미끌미끌한 거 플러스 보들보들한 느낌? 아쿠아밴드는 미끄러운 거를 보완할 수 있는 보들보들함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점이라고 하면은 지금 이렇게 붙인 거를 뗄 때가 되게 고역이에요. 이렇게 뗄 때 끈적끈적거리는 게 떼기도 얇아서 이렇게 떼기도 좀 힘들지만 여기에 끈적끈적하게 손이 안 떨어질 정도로 끈적하고 이렇게 지금 시커먼 때 같은 게 남거든요. 그래서 이거 닦아내는 게 사실 되게 고역이에요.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이거를 다시 붙이긴 했지만 저는 아쿠아밴드는 얘를 엄청 잘 닦아줘야 되거든요. 원래 아쿠아밴드 자체가 이런 건지 아니면 이 아쿠아밴드가 1,000원짜리라 싸서 이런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얘는 조금 닦아내기도 불편하고 붙이는 것도 좀 어렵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케미꼬지예요. 케미꼬지는 지금 이런 두 가지 종류를 사봤는데 얘는 조금 더 몰랑몰랑하고 종류별대로 사이즈별대로 좀 많이 들어있던 거였고, 얘는 3mm짜리로 조금 더 탄력적이고 좀 더 땅땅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부드러운 애를 먼저 사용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얘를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이렇게 끼워주시고 쓰면은 지금 굿노트라서 조금 손떨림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조금 미끄러운 거는 보완이 되지만 아직도 좀 미끄덩 미끄덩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사용을 더 해본 게 검정 색깔 3mm짜리 이 좀 더 단단한 느낌의 얘를 한번 끼워봤거든요. 얘도 저는 약간 이 끝이 좀 보여있는 게 좀 더 인식이 잘 되는 것 같아서 좀 짧게 잘라서 쓰고 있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얘도 한번 그려볼게요. 얘가 훨씬 빡빡한 느낌이 들어요. 아까는 약간 미끄덩 미끄덩했다면 얘는 힘을 줘서 꾹꾹 눌러서 끌고 가야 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보면 케미꼬지는 종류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얘는 조금 더 미끄럽고 이 검정 색깔은 조금 더 빡빡하고, 그래서 저는 케미꼬지 중에서 얘가 훨씬 더 좋아서 이걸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대신에 가끔 가다가 힘을 줘서 쭉 그렸을 경우에 삑 하면서 마찰음이 있을 수 있다는 게 단점이에요. 그리고 저는 지금 보시면은 목공용 풀이랑 글루건은 여기 제외 대상으로 갖다 놨는데, 목공용 풀이랑 글루건은 분명 케미꼬지처럼 좀 빡빡한 느낌을 내주기는 하지만 마찰하는 그 삑삑거리는 소리가 너무 심해서 그림 그리면서도 신경이 되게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그리다 보면은 자꾸 닳고 닳아서 그쪽만 닳아서 구멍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금방 마모되는 점이 단점인 것 같아요. 앞으로 목공용 풀이나 열을 줘서 붙여야 되는 글루건 같은 경우에는 사용을 안 할 것 같아요. 케미꼬지가 좋은 점은 이런 식으로 꼭지 같은 걸 하나 만들어 두면 얘는 웬만해선 마모될 일이 없을 것 같고, 이 애플 펜슬에 뭐가 묻어나는 게 없어서 뺐다 꼈다 할 수도 있고 뭔가 손상되는 것도 없고 해서 저는 케미꼬지를 잘 사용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끄럼이 덜한 정도의 제일 저는 좋았다고 느낀 게 마스킹 테이프예요. 마스킹 테이프는 저는 이런 정말 종이 느낌의 마스킹 테이프를 써봤는데, 얘는 종이 느낌이라 그냥 이런 식으로 있는 거 띄워놓은 거 좀 잘라서 쭉 잘라서 그냥 붙이면 되거든요. 사용법은 마스킹 테이프도 편한 것 같아요. 꼭지에다 붙여서 이렇게 그냥 돌돌돌 감아줬어요.
감아주고 이런 식으로 붙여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얘도 한번 써볼게요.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 사각사각 하는 소리? 이런 식으로 정말 종이 느낌에 나는 마스킹 테이프에다가 보들보들한 보호 필름이 만나니까는 정말 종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한번 제가 붙였던 것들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생 펜촉을 썼을 때보다는 뭐라도 붙이는 게 덜 미끄럽고 글씨나 그림 그리는데 보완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지러워져 있는 거를 보니까 조금 현타가 오긴 하는 것 같아요. 기본 펜촉으로도 조금 더 매끄럽기도 하지만 글씨 쓸 때 정말 글씨 쓰는 느낌처럼 좀 줄 수도 있지 않나? 펜촉을 다양하게 출시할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 우선은 적응하면서 살아야 되긴 하니까 이것저것 도전해본 거는 나름 괜찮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지금 제가 유용하게 쓰고 있는 거는 이 케미꽂이고, 그리고 질감이 좋은 건 마스킹 테이프예요. 근데 마스킹 테이프를 제가 안 쓰는 거는 이런 식으로 조금 지저분한 느낌이 들고, 마스킹 테이프도 오래 쓰다 보면은 끈적거리는 게 좀 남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싫어서 지금은 이렇게 케미꽂이를 꽂아서 쓰고 있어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마스킹 테이프랑 케미꽂이를 같이 끼웠는데 이렇게 만약에 끼운다고 하면 마스킹 테이프 때문에 케미꽂이가 자꾸 막 바깥으로 삐져나가기 때문에 마스킹 테이프를 떼고 케미꽂이를 꽂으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저는 케미꽂이를 쓸 것이고 기분이 날 때 마스킹 테이프를 쓸 계획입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글씨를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다양한 작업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